좋아하는 것과 사랑하는 것, 그 차이가 뭔지 아시나요? 어떻게 다를까요? 제가 알려드릴게요. 안녕하세요. 흐앵형입니다. 오늘은 연애 관련 내용인데요. 좋아하는 것 like, 사랑하는 것 러브, 이 둘의 차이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크게 두 가지인데요. 첫 번째는 기준이 나 자신이냐 상대냐, 두 번째는 이유가 있냐 없냐입니다. 기준이 나냐 상대냐. 좋아하는 거는요, 기준이 납니다. 사랑하는 건 기준이 상대입니다. 좋아하는 거는 기준이 나 자신이니까 상대로 인해서 내가 기뻐야 되고 내가 행복해야 됩니다. 우선순위가 나 자신입니다. 내 입장에서 생각을 하는 겁니다. 따라서 좋아하는 거는 있으면 좋은 겁니다. 내 기준에서 생각하니까요. 사랑하는 거는 기준이 상대입니다. 나로 인해서 상대가 기뻐야 되고 상대가 행복해야 됩니다. 우선순위가 상대방이고요. 상대방 입장에서 생각을 하는 거죠. 따라서 사랑하는 거는 없으면 안 되는 겁니다. 상대방이 있어야지만 사랑이 성립되니까 없으면 안 됩니다. 즉, 사랑하는 건 없으면 안 되는 겁니다. 꽃을 대하는 태도로 비교를 해보면요. 꽃을 좋아하는 사람은 꽃을 꺾습니다. 내 입장에서만 생각을 하기 때문이죠. 하지만 꽃을 사랑하는 사람은 꽃을 꺾지 않습니다. 꽃에 물을 주고 관리를 합니다. 내가 아니라 꽃의 입장에서도 생각을 하기 때문입니다. 쥐를 좋아하는 고양이는 쥐를 잡아먹습니다. 고양이 입장에서만 생각을 하는 거죠. 하지만 쥐를 사랑하는 고양이는 쥐를 절대 잡아먹지 않습니다. 쥐의 입장에서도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는 이유가 있냐 없냐인데요. 좋아하는 거는 이유가 있고요. 사랑하는 건 이유가 없습니다. 좋아하는 건 이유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나는 치킨을 좋아해. 왜? 맛있으니까. 나는 꽃을 좋아해. 왜? 향기가 좋아서. 나는 컴퓨터 게임 좋아해. 왜? 스트레스 날려주니까. 이렇게 이유가 있습니다. 하지만 사랑하는 건 이유가 없습니다. 나 아빠 엄마 사랑해. 왜? 몰라. 그냥 사랑해. 이렇게 되는 거죠. 부모님을 왜 사랑하는지 생각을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뭐 지금 생각을 해보셔도 딱히 명확하게 하나가 떠오르지, 한두 개가 떠오르진 않으실 거예요. 뭐 부모님이 재워줘서, 뭐 낳아주셔서, 뭐 맛있는 거 사줘서, 아니면 학비 대줘서, 재워줘서, 뭐 이렇게 그냥 이유를 갖다 대면 될 수 있지만 명확한 이유가 떠오르지 않습니다. 그냥 특별한 이유가 없는 거죠. 사랑하는 거는. 그런 거예요. 나는 여자친구를 사랑해. 왜? 몰라. 난 그냥 여자친구 사랑해. 이렇게 되는 거죠. 뭐 남자친구 사랑해. 이것도 마찬가지고요. 이렇게 사랑하는 거는 이유가 없습니다. 내용 한번 정리하면요. 좋아하는 것과 사랑하는 것은 차이가 있는데 첫 번째는 그 기준입니다. 기준이 나 자신이냐 상대방이냐. 좋아하는 건 기준이 나 자신이고요. 사랑하는 건 기준이 상대방입니다. 따라서 좋아하는 건 있으면 좋은 거고 사랑하는 건 없으면 안 되는 겁니다. 두 번째로 좋아하는 건 이유가 있고요. 사랑하는 건 이유가 없습니다. 이렇게 크게 두 가지의 차이가 있는데요. 이걸로 본인이 누군가를 좋아하는지 사랑하는지 한번 구별해 보세요. 이번 영상 여기까지고요. 구독, 좋아요, 전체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그러면 우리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